안녕하십니까. 크리스 윤 교육심리학 교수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청소년들의 행동을 보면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노는 것들 보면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놀아도 막 힘을 쓰고 용을 쓰고 그러죠. 그리고 위험한 행동을 우리 부모님들이 보면은 자꾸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어떠한 특정한 나이대가 되면은 날카롭죠. 예민하죠. 그래서 40대, 50대 되시는 부모님들이 봤을 때는 우리 청소년들의 행동들이 조금 더 도를 지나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청소년이 되면은요, 행동의 반경이 좀 넓어지죠. 그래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또한 다양한 행동적 특징이 나타나는 것이 그 시기예요. 무엇보다도 인지적, 감성적 발달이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소년 시기의 여러 발달적 특징 중에서 두 가지 흥미로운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데이비드 엘카인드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미국 심리학자인데 이 사람이 말하기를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Imaginary Audience라는 것이 있고 Personal Fable이라는 것이 있어요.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청소년들의 자기 중심적 생각의 시작은요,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발달 과정의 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소년이 되면서 자신의 자아가 발달이 되죠. 그런데 그 발달이 되는데 어디서 시작하냐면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봤을 때 자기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가 되면서 천천히 다른 사람의 관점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발달의 과정으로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거예요. 이 시기에 청소년들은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라는 것이죠. 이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좋으면은 좋은 거고요. 내가 싫은 거면 싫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없어요. 나의 감정과 내 생각에 굉장히 충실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청소년 여자아이가 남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러니까 슬프죠. 근데 그 마음속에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이 세상에 아무도 나와 같은 슬픔을 경험한 사람은 없을 거야 라면서 자기가 경험한 것을 극대화시키는 그러한 감정의 극한 상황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 청소년들은 예민하기 때문에 이러한 내 중심적인 상황이 너무 극대화지면은 심각한 상황대에서는 자살이나 좀 극한 생각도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먼저 Imaginary Audience예요. 자, 이것은 뭐냐 하면은 내 자신의 행동이 모든 사람의 관심이 대상이라는 것이에요. 어떤 장소에 갔는데 거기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그 장소에 가면은 모든 사람들이 나를 지켜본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액세서리라든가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이런 변화들, 옷 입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버스에 탔어요. 전철에 탔습니다. 거기 수십 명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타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는 것 같아. 근데 그럴까요? 아니에요.
현실로는 아무도 관심 없습니다. 그러한 생각이 상상의 청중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상상의 청중은 좀 여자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제 고등학교가 지나고 대학교가 가면서 이런 증상이 조금씩 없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 미국에서 연구가 있었는데 재미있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여태까지는 많은 청소년들의 증상이라고 생각했는데 미국에서 보니까 대학생, 여학생들이 이 증상이 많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Imaginary Audience에 대한 특징이 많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런 증상이 어른이 되면서 좀 없어지면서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정상이죠. 그런데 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어른이 됐는데 난 나이가 30대, 40대, 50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행동을 보여요. 자기가 뭐 이렇게 좀 뭐 굉장히 중심이 되는 것 같이 막 이렇게 생각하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좀 유치하다, 정신 연령이 낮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개인적 우화라는 것인데 personal fable, 이것은 좀 남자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남자아이들이 청소년이 되면은요, 본인은 좀 유니크하다, 특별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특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하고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난 특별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자연의 법칙이 나한테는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예요? 나는 총을 맞아도 죽지 않을 것 같고요. 나는 술을 먹어도 나는 운전을 하면은 운전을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학생들은 어떻게 해요? 과격한 행동 많이 합니다. 나는 안 죽어. 나는 안 다칠 것 같아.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청소년 아이들 자전거 타는 거 보면은요, 그냥 얌전하게 타는 것이 아니고 전부 다 이렇게 앞발을 들고, 이거 윌리라고 그러는데 앞발을 들고 타요. 그러다가 많이 다칩니다. 근데 미국 남자아이들은요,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이런 행동을 합니다. 본인은 뭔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나는 괜찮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청소년들이 사고 나는 것 보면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근데 많은 청소년들이 나는 사고 안 나. 나는 사고 나도 다치지 않을 것 같아. 자연적인 법칙이 나한테는 적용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나 성인들이 봤을 때 아이들을 야단치지 말고 좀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해요. 이해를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때의 정신적인 발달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거예요. 하나의 발달의 과정입니다. 이거 가지고 어른들이 너무 다그치지 않으시고 좋고요. 물론 이제 위험할 때는 좀 잘 얘기를 해줘야 되죠. 자, 오늘 두 가지 청소년들의 발달 과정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